부활이 없단다.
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?
오, 나이스.
돌아왔습니다. 발견. 있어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영웅 모두의 길을
석양이 진다.
도와드리겠습니다. 발키리의 정의를 맞이하시죠.
뒤질라고.
공격력.
나는 바로 궁 켜버린, 아, 어.
제가
내가 막아줬다. 내가 막아줬다. 어때, 어때? 이거거든!
저 완전히 집중하겠습니다.
아. 크, 진짜 이거 내가 캐리했다. 바로 그냥 꼬챙이 막 그냥 탑으로 막 바로 막아주고. 석양 때 꼬챙이 대신 맞는 메르시 어때? 내가 한 일 절대 얘기해서 바로 그거예요. <laughs> Good. 아, 좋아. 바로 야 꼬챙이 바로 맞아버리지 나는.